여기는 우리 방이야.
엄마도 찍으세요.
<laughs> 야, 못생겼어.
못생긴.
자, 오늘 여기는 대구예요.
맛있겠다.
네, 서, 서문시장 가서 맛있는 납작 만두를 먹고 납작 만두랑 맛없는 칼국수랑 맛없는 떡볶이 먹고
맛있겠다. 대구찜이요? 대구 그 뭐야 대구 그 뭐예요?
자, 우리는 오늘 여기 대구
대구탕이요.
네, 대구 CF라는 호텔이에요. 이름이 왜 CF 왜 CF일까요?
셰프요?
응.
어 셰프요 셰프.
네, 여기는 특실입니다. 특실.
왜요?
택시. 안녕하세요. 어머, 오늘 우리 청소 이모예요. 1일 1당. <laughs> 유민이가 제일 좋아해요. 우리 유민이 좋아요?
와 완전 유민이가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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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네. 애들이 이렇게 좋아하니까는 너희들이 이렇게 좋아하니까 엄마가 돈 쓴 보람이 있다. 아주 좋아. 마음껏 놀아라. 집에서 이렇게 못 노니까.
힘들다.
누가 내 엉덩이 때리래?
어? 엄마가.
네? 유민이의 반격. 자, 이제 우리는 이제 잡시다. 내일을 위해서.
왜요?
또 내일은 내일의 스케줄이 있겠지요? 내일 또 열심히 대구, 대구까지 왔는데 열심히 관광지를 돌아야지요.
왜요? 왜요?
내일은 어디를 갈지 모르겠네.
왜요?
음, 우리 동숙이 이모. 이모! 정리 다 하셨어요?
네.
네, 저, 그, 일당은 계좌이체로 보낼게요. <laughs> 이제 퇴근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어머, 이 아줌마 보소. 양치질까지 다 하고 가네. <laughs> 퇴근하세요, 이제. 고마워. <laughs> 저 담배 재떨이 <laughs> 이모, 이모 한 카페 하셨어요?
어, 야.
자, 이제 우리는 잡시다.
와!
자, 모두 누우세요.
아!
오늘 유민이는 이모랑 자고.
그만이.
네, 그만, good morning 아니고 good night. Good morning 아침 하는 거고. Good night. 잘 자요.
왜 자요?
그만이.
모두들 안녕. 내일 또 봐요.
왜요?
네.